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건포도 사브레. 건포도 삼십 그램, 버터 백이십오 그램, 설탕 육십 그램, 박력분 백칠십 그램, 노른자 한 개 준비. 박력분은 체질 이 회 해주세요. 버터를 믹싱을 해서 크림화 해주세요. 설탕을 넣고 서걱거리는 소리가 나지 않을 때까지 믹싱을 해주세요. 노른자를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 체질한 가루를 넣고 반죽이 고슬고슬해질 때까지 섞어주세요. 건포도를 넣고 섞어주세요. 작업대에 종이 호일을 깔고 그 위에 반죽을 올려주세요. 반죽을 한 덩어리로 뭉친 후 원기둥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반죽을 종이 호일로 감싼 후 냉동실에 넣고 한 시간 동안 휴지해주세요. 휴지가 끝나면 반죽을 실온에 오 분 동안 놔두세요. 오 분 후 종이 호일은 벗겨내고 반죽 겉면에 계란 흰자를 발라주세요. 계란 흰자가 묻은 부분에 설탕을 골고루 묻혀주세요. 반죽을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 반죽을 테프론 시트 위에 패닝해주세요. 대팬에 반죽을 넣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팬 요리 백칠십 도 십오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 굽기가 끝나면 식힘망에 식혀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